눈동자가 갈색이구나. 수이가 말했다. 어릴 때 애들이 개눈이라고 했었어. 그렇게 말하는 자신의 목소리가 미세하게 떨리고 있다고 이경은 생각했다. 신경 쓰니? 그런 말? 이경은 고개를 저었지만 사실이 아니었다. 누군가 자신의 눈동자 색을 인지하고 그 말을 전할 때 이경은 언제나 옅은 수치심을 느꼈었다. 개눈, 이상한 눈. 수이는 이경의 눈을 가만히 바라보고만 있었다. 자신을 그렇게 바라보는 사람은 처음이었다. 사람이 사람을 이렇게 오래 바라볼 수 있구나. 모든 표정을 거두고 이렇게 가만히 쳐다볼 수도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경은 자신 또한 그런 식으로 수이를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손가락 하나 잡지 않고도, 조금도 스치지 않고도 수이 옆에 다가서면 몸이 반응했다. 철봉에 거꾸로 매달린 것처럼 어지럽고 속이 울렁거렸다. 수이의 손을 잡았을 때 세상에 이보다 더 좋은 건 없으리라고 생각했다. 창고 구석에서 수이를 처음 안으면서 이경은 자신이 뼈와 살과 피부를 가진 존재라는 것에 감사했고 언젠가 죽을 때가 되면 기억에 남는 건 이런 일들밖에 없으리라고 확신했다. 같이 스쿠터를 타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든 건 그 여름이 다 지나가기 전이었다. 차고에서 스쿠터를 끌고 나오는 이경을 보고 수이는 인상을 찌푸리며 웃었다. 너 날라리구나. 이런 거 타고 다니고. 내가 어딜 봐서 날라리야. 나쁜 짓만 골라서 하고. 너한테 배웠지. 정말 나쁘다. 나쁜 애야 너. 나쁘다 라는 말이 이경은 마음에 들었다. 수이 앞에서라면 얼마든지 더 나빠질 수 있을 것 같았고 그러고 싶었다. 이경은 수이를 태우고 가장 긴 노선을 따라 스쿠터를 몰았다. 무력감에 잠길 때 이경은 그때의 일을 기억한다. 강을 따라 돌고 돌아가던 길에서 나던 물냄새와 풀냄새, 오래된 스쿠터의 엔진 소리와 자신의 허리를 감싸 안던 따뜻한 팔의 감촉. 합숙소 근처까지 오고서도 아쉬워서 스쿠터에 앉았다 내렸다가를 반복하던 일. 그때 수이가 짓던 우스꽝스러운 표정. 집으로 돌아갈 때 스쿠터 백미러로 보이던 점점 작아지던 수이의 모습.
사랑을 하면서 이경은 많은 일들을 사랑에 빠진 사람의 입장에서 이해할 수 있었다. 수이의 단단한 사랑을 받고 나니 그렇게 두려워하던 사람들의 시선과 자신에 대한 판단이 예전만큼 겁나지 않았다. 고등학교를 다니던 내내 이경은 머리를 검은색으로 염색해야 했다. 머리카락이 갈색이어서 교칙에 위반되었기 때문이다. 뿌리부터 다시 갈색 머리가 자라나면 선도부에 불려가서 훈계를 듣고 그 부분을 검게 염색해야 했다. 너 눈도 갈색이구나? 자신을 바라보던 선도부장의 찌푸린 얼굴 앞에서 이경은 더 이상 주눅들지 않았다. 당신은 사랑이 부족하구나. 아무도 당신 같은 사람을 사랑해주지 않을 테니까. 그 찌푸린 얼굴을 이경은 속으로 비웃을 수 있었다. 쟤들은 적어도 자기 이야기 숨기지 않고 해. 힘들면 힘들다고 말하고 싫으면 싫다고 말하고. 넌 아니잖아. 그렇게 못하잖아. 비교는 하지 마라, 이경아. 수이는 그렇게 말하고 큰 길가로 걸어갔다. 잘 가라는 말도 없이, 잘 가겠다는 말도 없이, 뒤도 한번 돌아보지 않고 빠른 걸음으로 이경으로부터 멀어져 갔다. 이경은 문득 이 모든 일들이 지겹고도 피로하게 느껴졌다. 수이는 나 말고도 만나는 친구도 없지. 언젠가부터 같이 운동하던 친구들과도 연락을 하지 않는다고 수이는 말했었다. 그날 이경이 수이에게 느꼈던 감정은 부끄러움이었다. 초라한 옷차림에 더러운 런닝화, 새로운 사람들과 쉽게 어울리지 못하는 촌스러움, 자기 학력을 부끄러워하는 것 같은 모습까지도 부끄러웠다. 친구들 앞에서 멋진 애인을 보여주지 못한 것 같아 부끄러웠다. 그 부끄러움을 인정하기 싫어서 이경은 수이 탓을 했다. 수이를 다른 사람의 시선으로 판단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아서였다. 수이를 만나기 전 세상이 얼마나 삭막하고 외로운 곳이었는지 이경은 기억했다. 자기를 좋아해주는 사람도 없었고 무리를 이뤄 다니는 아이들과 좀채 어울릴 수 없었던 기억을. 아무리 아이들을 따라하려고 비슷해지려고 노력해도 그렇게 되지 않았고 자기 자신이란 존재를 애써 바꿔보려 했지만 불가능했으며 그렇다고 바뀌지 않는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었다.
수이와의 연애는 삶의 일부가 아니었다. 수이는 애인이었지만 가장 친한 친구였고, 가족이었고, 함께 있을 때 가장 편하게 숨 쉴 수 있는 사람이었다. 수이와 헤어진다면 그 상황을 가장 완전하게 위로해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수이일 것이었다. 그 가정은 모순적이지만 가장 진실에 가까웠다. 그런 수이에 비하면 은지는 얼마나 가볍게 잊을 수 있는 사람인가. 그녀의 아름다운 얼굴과 부드러운 말투는 얼마나 쉽게 지울 수 있는 허상에 가까운가. 이경 씨는 나를 봤어요. 난 이경 씨가 인사도 하기 싫을 정도의 사람이 된 거죠. 은지의 문자였다. 이경은 그 문자가 은지의 일부라도 되는 것처럼 핸드폰 액정을 가만가만 만져봤다. 한 달 만에 은지의 얼굴을 볼 수 있었다. 그 한 달이 얼마나 길고 괴로운 시간이었는지를 이경은 은지의 얼굴을 마주친 순간 이해했다. 놀랐다면 미안해요. 이러려고 온 건 아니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은지는 다시 문자를 보냈다. 보고 싶었어요. 이경은 아직도 이 문자를 받았을 때 느꼈던 캄캄한 기쁨을 기억하고 있다. 당신은 나보다 더 못 견딜 정도였는지도 모른다고. 나 혼자만의 고통은 아니었다고. 그렇게 이경은 은지의 고통을 감각하고 행복할 수 있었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할지 모른다고 생각했다. 이경은 그 자리에서 은지의 문자를 다 삭제해버린 뒤 어떤 답도 보내지 않았다. 이미 은지의 번호는 지워버린 상황이었지만 머릿속에서까지 지울 수는 없었다. 얼마나 그곳에서 그렇게 있었을까. 상가에서 나와 집에 가는 길에 이경은 건물 유리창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봤다. 해골처럼 마른 얼굴에 막대기 같은 다리, 쪼글쪼글한 무릎. 마음 같아서는 은지에게 전화를 걸고 싶었다. 한 번만이라도 은지를 안아보고 싶었다. 그렇게 한 번만이라도 은지를 몸으로 감각한다면 여한이 없으리라는 생각이 발작처럼 들었고 그 생각에 잠식당할 것 같은 두려움에 수희에게 전화를 했다. 수희가 아무것도 눈치채지 못하리라고 믿으면서.
짐은 다 쌌어? 그때 자신을 바라보던 수이의 얼굴이 어땠는지 이경은 정확히 기억하지 못한다. 단지 얼굴이 많이 상해 보였다는 것. 자신을 보고 싶지 않지만 그런 마음을 읽힐까 봐 애써 자신을 바라보던 눈은 기억난다. 혹시나 자신이 마음을 바꾸진 않을지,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끝날 수 있는지 아직 실감할 수 없다는 눈빛이었다. 수이는 창가 아래에 앉았다. 이경은 박스 하나를 내밀었다. 대부분은 서울에 올라온 후에 수이가 이경에게 쓴 편지와 엽서였고 수이가 빌려준 CD와 책들이 들어있었다. 수이는 그 박스를 물끄러미 바라봤다. 이걸 왜 날 줘? 갖든 버리든 네가 알아서 해. 그래도... 박스는 수이와 이경 사이에 놓였다. 둘은 멀찍이 떨어져 앉아서 그 박스를 바라보고만 있었다. 새벽 2시가 다 된 시간이었다. 18에 널 만났어. 18 7월에. 침묵을 깨고 수이는 박스를 바라보며 말했다. 행복했었어. 그때만 말하는 게 아니라 너랑 같이 지냈던 시간 전부 말이야. 자꾸 목이 잠겨서 수이는 헛기침을 했다. 이경이 너도 날 불쌍하게 생각했는지 모르겠다. 그래, 다른 사람들 기준으로 보면 나 안 된 사람인지도 모르지. 형편없는 부모에 부상당해서 운동도 관둬야 했고 대학은 엄두도 못 내고. 그냥 밖에서 보면 말이야. 저런 인생 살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들겠지. 수이는 이경을 보며 작게 웃었다. 근데 아니었어. 나 너랑 만나면서 세상 누구도 부럽지 않았다. 부상 때문에 운동 관둔 것도 괜찮았어. 그만큼 운동 좋아했던 것도 아니었으니까. 아니, 싫었지. 지긋지긋했어. 근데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했던 거야. 그거라도 잡고 살아야 했으니까 그랬던 거야. 대학 못 가도 운동 계속 못해도 아무렇지 않았어. 이경이 네가 날 좋아하는데, 내가 널 사랑하는데, 보고 싶을 때 언제고 널 볼 수 있는데 내가 뭘 더 바라. 참 힘들게 사는구나 누가 그렇게 말하면 속으로 비웃었지. 나 사실 힘들지 않은데 바보들. 그러면서.
거기까지 말하고 수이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옆집에서 남자와 여자가 싸우는 소리가 들려왔고 누군가 현관문을 세게 닫는 소리도 들려왔다.